2024 하나은행 코리아컵 16강전 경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김포FC와 전북현대의 맞대결, 도말씀의 서호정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경기에 나오는 김포FC의 선발 라인업 확인합니다. 손정현 골키퍼, 김종민, 박경록, 김민호, 이종현, 김성주, 김준영, 허동호, 브루노, 플라나, 루이스 선수가 먼저 선발 출격합니다.
네, 일단 고정운 감독은 외국인 3인방을 최전방에 세우는 방식을 통해 가지고 좀 카운터 전략에 대해서 준비를 많이 해온 것 같고요.
이에 맞서는 전북현대입니다. 김정은 골키퍼, 이재희, 구자룡, 김진수, 최철순, 한교원, 이영재, 보아탱, 티아고, 송민규, 전병관 11명의 선수입니다.
네. 전북은 이제 지난 주말 인천과의 리그 경기와 비교하면 선발 라인업의 변화는 많지만 사실 이 바뀐 선발 라인업도 기존에 나왔던 선수들과 비교했을 때 떨어지는 멤버들이 아니거든요. 김두현 감독은 전북 GM 일성에서 시간, 공간, 포지션, 밸런스 네 가지 키워드를 강조했는데 자,
네. 자, 좋은 연결, 이종현 크로스 헤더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김포FC의 선제골입니다.
와, 지금 브루노 선수가 김포 입단 후 첫 골을 거인 전북을 상대로 뽑아냈습니다.
그렇습니다. 브루노의 첫 번째 골, 스코어 1대0 김포가 앞서갑니다.
야, 김포 측면에서 사실은 스피디한 그런 돌파까지는 아니었었는데 지금 브루노 선수가 정석적인 헤더 돌려로 끊어주는 헤더로 완벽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예, 와, 지금 전반전 시간이 얼마나 지났나요? 4분 만에 전북을 상대로 코리아컵에서 전북의 첫 번째 골이 터졌습니다.
오히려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또 김진수 선수 높이 올라왔는데
자, 김진수 왼발 크로스 깊숙하게 들어갔습니다. 골키퍼 손정현이 쳐냈습니다.
김포도 전북도 너무 이제 많은 큰 폭의 로테이션은 돌리지 않았습니다, 오늘.
네. 측면에서 전북의 공격, 오른발 크로스, 박스 안쪽에서 헤더, 골대 그리고 쳐냅니다.
자, 티아고! 아하! 브루노의 한 방에 티아고가 지금 대답을 해줄 수 있었던 그런 장면인데 아쉽게도 전북은 이 티아고의 머리를 맞은 공이 골대를 때리고 나왔습니다.
네. 연속된 코너킥, 이번엔 깊숙하게 넘어왔습니다만 김포가 다시 밀어냈고요. 오른발 슈팅, 바두된 볼. 자, 티아고 원터치 돌려줍니다. 전병관 왼쪽 측면으로 김진수입니다. 김진수.
자, 전병관 들어가고 있어요.
자, 밀어주고 전병관 낮은 크로스 넘어지면서 박경록 선수가 볼을 쳐냈습니다.
네.
아, 김포 올라가는데요. 브루노 돌려주고요. 끝까지 버텨냅니다.
자, 일단 템포를 저지는 시켰습니다.
자, 한 번 접고 루이스 박스 안쪽 가슴으로, 아, 플라나 한 번의 타이밍이 이렇게 어긋납니다. 자, 지금 현재까지 송민규 몸에 피로도가 많이 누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골라인 나가기 직전에 크로스 세워놓고, 자, 기회인데요.
자, 일단 올렸어요. 다음 연결이
자, 볼 일단은 뒤쪽으로 돌아서고 있는 전병관.
아, 이건 프리킥 아니에요.
네.
하지만 일찌감치 선제골을 만들어낸 효과가 이런 상황에서도 허둥거리지 않는 김포의 플레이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
네, 가운데에서 김준영이 건네주고요. 플라나입니다. 플라나 왼발 슛!
오!
와, 빠른 타이밍으로 보이니까 왼발로 한번 플라나 선수가 때려봤는데요.
왼발 하나만큼은 이 선수가 K리그 1에서는 어떤 선수에게도 밀리지가 않거든요.
예.
20한 4, 5m 정도 거리인데도 불구하고 자신 있게 끊어 때리는 슈팅. 전병관 선수와 스위칭을 하면서 또 본인이 갖고 있는 준수한 제공 능력을 한번 활용해 봤는데, 자, 김포 나갑니다.
네. 자, 반칙 아니었고요. 김준영입니다.
자, 시작됩니다.
김준영. 자, 밀어주고요. 쭉 밀어줍니다. 루이스입니다. 루이스. 세워놓고 앞에는 최철순. 자, 왼발 크로스 헤더. 자, 오른발 와! 옆쪽 거리입니다.
오호!
브루노의 오른발 슈팅.
와, 지금은 중앙 미드필드엔 허동호 선수가 엄청나게 전진을 해주면서 중앙 쪽으로 갔고 오히려 브루노 선수가 뒤쪽으로 빠져 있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세컨 볼이 브루노 선수에게 찬스로 연결됐습니다. 전북 왕조 때 전북하면 형광이었는데, 형광녹색이었는데, 아, 이거는 위험해요.
네. 자, 지금의 실수가 나오나요? 자, 김포 박스 안쪽에서 안전하게 선택. 호시탐탐 상대 수비의 실수를 노리고 있는 중이거든요.
아유, 그거 못하면 고정운 감독에도 혼나죠. 자, 왔는데요.
그러니까요. 자, 전북이고요. 왼발 슛! 골키퍼 정면 손정현 막았습니다.
아하!
손정현 막았습니다.
침투한 티아고의 움직임 그리고 들어갔던 김진수의 패스까지 완벽했는데, 아, 손정현, 예, 타이밍 싸움에서 속지 않았어요. 전북은 이게 이제 전반의 마지막 찬스일 텐데,
자, 송민규 지나가고 이영재 왼발, 송민규 오른발 슈팅!
아,
빗맞으면서 높게 떴습니다.
하지만 자, 이영재 중거리!
자, 왼발이거든요. 이영재 와! 골키퍼 정면 손정현. 아, 이 각도에서는 들어가면서 마음먹고 때렸어요.
네, 이영재 왼발이라면은 저 굉장히 확률이 높은 중거리 슛이죠.
자, 전병관. 아직 전북의 공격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안현범 주고요 들어가는데요.
자, 잡나요?
안현범, 안현범, 안현범 수비 태클. 아, 김종민.
코너킥입니다.
자, 다시 코너킥. 먼 쪽에서 헤더 흘러나왔습니다.
자,
이수빈의 오른발 슈팅 높게 떴습니다. 자, 왼쪽에서 루이스 들어가고요. 여기서 살짝 걸렸습니다. 다시 머리 패스 연결. 자, 다시 들어가고요.
오!
자, 브루노!
아!
아! 이게 오른쪽 살짝 빠져버립니다. 브루노. 절묘한 패스가 들어가고요.
야, 완벽한 페인팅으로 지금 이재익 벗겨내고 단독 찬스 마무리였는데, 위쪽으로 30m 안쪽에 지금 전북 선수 거의 다 들어갔군요.
아, 이러면은 뒤가 전북이 좀 가벼운데요.
그만큼 지금 이 공간이 위험합니다. 자, 루이스!
와, 지금의 패스 연결 루이스! 와, 넘어갑니다.
와!
넘어갑니다.
전북은 최대 위기 두 번을 다 지금 다행히도 넘겼고, 김포는 이 상황이 좀 아쉽긴 하겠습니다.
네, 그렇네요. 송민규입니다. 패스 연결 좋았고요.
자,
자, 송민규 가운데로 열리나요?
이영재 왼발!
자, 오른발!
오른발!
와, 이영재의 오른발이었습니다.
야, 주발도 아닌 지금 오른발이었는데 굉장히 날카로운 슈팅이었습니다.
네.
중앙으로 들어옵니다. 전병관.
파고드는데요. 전병관 왼발 슈팅. 자, 마음먹고 한번 들어가 봤었던 전병관.
자, 송민규!
송민규!
하하!
골키퍼 손정현! 가운데에서 돌아서고 있는 문선민. 송민규 전달 들어갑니다. 문선민.
자, 아하.
와, 지금도 손정현.
이번에도 나오는 타이밍 완벽했던 손정현이네요.
네. 자, 전북 문선민 걸렸습니다. 한번.
자, 아하!
자, 좋고요. 왼발! 와!
자, 이것도 근데
전북 계속 아깝습니다. 아, 여기서도 실수.
끊게요.
자, 쭉 밀어주고요. 루이스 탄력적인 뜀박질. 루이스입니다. 가운데로 이동. 오른발 슛!
오호!
오!
야, 자, 지금 찬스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재익 선수가 일단 속도 저지까지는 잘했는데 루이스 선수가 슈팅각을 잘 봤습니다.
자, 코너 구석 쪽에서 세워놓고 다시 다가와서 도와주고 있는 송민규인데요. 송민규 옆에 안현범 있습니다. 뒤에서 이수빈 돌아서면서 안현범!
자, 안현범!
와!
야!
손정현 이번엔 다리로 막습니다.
야, 손정현 이거 오늘 뚫을 수 있는 벽 맞나요? 이거 못 뚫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영재 가운데에서 측면 이수빈.
오!
아!
아하!
전북 웬일입니까? 전북 아쉽습니다.
야, 이수빈 이거 정말 기가 막히게 코스 보고 찔러 넣어줬는데 들어갔으면은 완전 작품이었거든요.
김진수. 예. 아, 이거 왼다리에 걸렸으면은 그대로 가까운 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위치였거든요.
네.
자, 빠르게 공격 가야죠. 이영재 중앙 쪽 나와 있는 문선민의 크로스. 자, 떨어지는 박스 쪽. 와, 골키퍼 손정현 잡았습니다.
아, 또 손정현!
손정현 다시 팀을 구해냅니다.
예. 아, 송민규가 몸을 던져가면서 어떻게든 좀 슈팅까지 연결해 보려고 했는데 손정현이 또 버티고 있었습니다.
네, 이제 승리를 예감을 하고 있는 김포 팬들의 모습. 아, 이렇게 주심의 휘슬. 2024 하나은행 코리아컵 16강전 김포FC가 자이언트 전북현대를 꺾고 8강 진출에 성공합니다.